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27절까지 읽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135페이지 신약성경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 27절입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아멘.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임재하심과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부터 시작해서 한 주간 동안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의 과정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제자들은 아직도 예수님의 죽으심이 어떤 의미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누가 크냐라며 다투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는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답답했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지금 이 모습이 단순히 제자들 간의 자리 다툼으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무엇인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이라는 거대한 영적 전쟁을 앞에 두고 사단은 제자들을 먼저 무너뜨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에 집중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먼저 무너뜨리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누가 크냐라는 논쟁이 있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보죠. 좀 위에 올라가셔서 21절에서 23절을 우리 또 읽어볼까요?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21절에서 23절, 마지막 만찬 때 있었던 일입니다. 21절, 23절 시작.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자, 우리 중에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다른 말로 하면 서로 나는 아니다, 그 말하고 있는 거죠. 나는 아닌데 그럼 누구냐 말이다, 말인가, 이 말인 거죠. 지금 제자들 마음 가운데 1차적으로 요동이 한번 쳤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런 마음도 들기 시작했을 겁니다. 나는 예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의 인정은 순수함이 아닙니다. 세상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마음인 거죠. 사단이요, 그 빈틈을 그냥 놔둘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뀌느냐? 싸움으로 번집니다. 24절로 내려가 보죠. 24절 제가 읽겠습니다. 24절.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자, 사단이 여지없이 무너뜨리죠. 여기서 크다라는 말이 무슨 의미일까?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의미하는 크다라는 말은 누가 가장 예수님의 신뢰를 받는 제자냐라는 말 아니겠습니까? 내가 더 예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야. 내가 더 예수님의 신뢰받는 제자야. 서로 싸우고 있는 겁니다. 지금 제자들은 소극적으로 조금 전까지 나는 예수님 배신할 사람이 아니야 라고 말했더라면 지금은 오히려 적극적으로 더 내가 예수님 편이야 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고 합니까? 33절에 같이 읽어보죠. 베드로가 하는 말 33절입니다. 시작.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나는 주님과 함께 감옥에도 갇힐 각오가 되어 있고 나는 죽을 각오도 되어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누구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그리고 제자들 앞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런 말인 겁니다. 봐라, 나야말로 예수님의 인정받는 사람이야. 내가 너희들보다 더 큰 사람이야 라고 제자들 앞에서 말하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제자들이 이런 모습이 마치 예수님 편에 서서 예수님을 위하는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 그들 안에 있는 드러나고 싶은 욕심을 사단이 너무나 정확히 알고 그들을 분열시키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라는 사단과의 거대한 전쟁을 앞에 두고 한마음으로 기도해도 힘든 상황인데 지금 서로 누가 크냐라고 싸우고 있으니 어찌 영적 전쟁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을 위하는 것 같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단은 지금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떠한 도움도 되지 못하도록 그들을 먼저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결국 예수님 혼자 남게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혼자였습니다. 결국 혼자 싸우신 싸움이죠. 자, 그러니까 성도님들, 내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내 귀에 들리는 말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 뒤에 역사하는 어둠의 영들의 움직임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보시죠. 그래서 다른 제자들보다 더 자신 있게 예수님 앞에 말하던 베드로에게 한 말씀 하십니다. 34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죠. 34절 시작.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베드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로 말한 그날 너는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거야. 네가 그렇게 크게 자신 있고 큰 자라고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이 아무 의미 없어지게 될 거야. 세상에 크다고 여기는 것이 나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거야. 그 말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진정 큰 사람은 자기 부족함을 알고 겸손히 은혜를 구하는 사람인 겁니다. 믿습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겸손히 구하는 사람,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사람이 큰 사람이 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높일 것이니까. 내가 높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십니다. 때가 되면. 그때까지 우리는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진정 큰 자가 되는 방법 이미 알려주셨습니다. 자, 27절로 올라가 보시죠. 27절 시작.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아멘. 그렇습니다. 세상 기준에서야 앉아서 대접받는 자가 큰 사람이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 기준은 아니라는 겁니다. 반대라는 거죠. 섬기는 자가 큰 자고 희생하는 자가 큰 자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섬김과 희생의 절정이 무엇입니까? 십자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로 크신 분인 겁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셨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죽음에서 부활해 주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높여주셨죠. 그래서 성도님들, 진정 큰 자가 되고 싶은 사람이 반드시 지고 가야 할 것이 자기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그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십자가 없는 예수님의 고난이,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 없는 부활이 어떻게 가능하겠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먼저 낮아지지 않고 내가 먼저 겸손해지지 않으면서 내가 어떻게 신실한 크리스천이 되겠습니까? 우리 크리스천의 삶의 기준은 분명 세상과 다릅니다. 제자들은 누가 크냐라고 논쟁했죠. 그건 세상 방식입니다. 우리는, 우리 크리스천의 방식은 반대입니다. 다릅니다. 자기 것을 내어줌으로 사람의 마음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우리 크리스천의 방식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이 당신의 목숨을 내어줌으로써 믿는 자들의 마음을 예수님 것으로 만든 사건인 겁니다. 믿습니까? 이제 우리 마음은 예수님 겁니다. 이제 내 삶은 예수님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승리인 거죠. 자기 목숨 내어줌으로써 우리 목숨까지 내어주게 하신 것이 예수님의 승리란 말입니다. 우리가 그 삶 따라가는 겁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성도님들, 섬기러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우리도 본받아 우리도 섬기는 자가 큰 자임을 세상 앞에 보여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무엇이 정말 중요합니까? 내가 정말 무엇에 마음 쏟고 있는 것입니까? 아버지여, 정말 중요한 것에 마음 쏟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볼 수 있는 눈을 주시옵소서. 정말 큰 자는 십자가 지는 사람 아닙니까? 우리가 지고 갈 십자가 지고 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묵묵히 기다리다가 하나님이 나를 낮추시면 낮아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를 높이시면 높아지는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나 죽으나 낮아지나 높아지나 오직 내 삶에 예수님의 이름만 높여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을 그런 삶 살게 하시고 십자가 지고 가는 삶 살게 하여 주시며 이번 한 주간이 그 십자가 은혜 깊이 묵상하는 놀라운 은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